비판이 나온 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국회에서 거짓말을 한두 번 한 것도 아닙니다. 일처리가 매끄럽지 못해서 민주당 내에서도 추미애 장관을 부담스러워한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왜 일을 이 지경까지 만들었느냐? 윤석열 영웅 만들어준 것밖에 더 있느냐? 문재인 대통령만 바보 됐다. 이런 지적들이 국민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치명적인 하자가 하나 발견됐습니다. 이 문제는 간단치 않습니다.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총장을 쳐내기 위한 징계위원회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법을 어겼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징계위원장 직무대행 정한중 한국외대 교수 이야기입니다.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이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검찰총장을 징계위원회에 회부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을 징계 청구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당연직 징계위원장인 추미애 장관은 이번 징계위원회에서는 빠집니다. 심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검사 징계법에 따른 결정입니다. 따라서 추미애 장관을 대신한 징계위원회 위원장 직무대행이 필요합니다. 이번에 그 자리를 맡은 사람은 정한중 한국외대 교수입니다. 그런데 정한중 교수, 최근에 했던 발언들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확실히 편파적인 중립적이지 않은 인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본인은 부인하지만 최근에도 황운하 민주당 의원의 검찰개혁 세미나에서 윤석열 총장을 비난했고, 또 이번 징계 사유 중 하나인 이 윤석열 총장의 정치적 중립성 위반, 여기에 대해서도 징계 사유와 비슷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이 될 자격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왜 추미애 장관은 무리해서 정한중 교수를 밀어넣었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심각한 문제는 다른 데 있습니다. 원래 이 검사 징계위원은 7명입니다. 당연직이 법무부 장관과 차관이고 검사 2명을 장관이 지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자리는 민간인들입니다. 이 자리는 장관이 위촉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위원회를 개최한다고 하자 민간위원인 교수 한 사람이 역사학과 교수라고 합니다. 이 A씨가 부담을 느끼고 징계위원직을 사퇴해버렸습니다. 그게 이달 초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위원회가 소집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법적으로는 예비위원을 그 자리에 넣어야 합니다. 그런데 추미애 장관은 예비위원을 넣지 않고 본인이 새로 사퇴한 A 교수 자리에 정한중 한국외대 교수를 새로운 징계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 과정이 검사 징계법을 어겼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징계위원회에는 예비위원 3명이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징계위원회를 소집한 상태에서 한 명이 부담을 느끼고 중간에 사퇴해버리면 그 자리는 당연히 새로 위촉하는 게 아니라 있는 예비위원 중 한 명을 쓰도록 되어 있는데 이걸 어기고 추미애 장관이 외부에서 정한중 교수를 징계위원으로 새로 위촉하고 직무대행, 위원장 직무대행까지 맡겼다는 겁니다. 이를 두고 얼마나 추미애 장관이 다급했으면 이런 악수를 뒀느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다고 조선일보가 지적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윤석열 총장 측 변호인단이 15일 열리는 2차 기일의 징계위원회에서 따진 거라고 합니다. 정한중 징계위원장 당신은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다. 법적 하자가 있는 인물이다. 내려와라. 그리고 당신이 위원장으로 한 행위들은 다 무효다. 새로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지금 윤석열 총장 측 변호인단은 상당히 법리적으로 단단히 무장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있었던 1차 징계위원회에서 이 징계위원들을 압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정한중 징계위원장 직무대행, 안진모 교수, 또 심재철 국장은 이미 사퇴해버렸고 이용구 차관, 신성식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 이런 쪽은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 특히 대검 간부인 신성식 부장 같은 경우는 추미애의 최측근이긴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윤석열 총장 쪽으로 배를 갈아탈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입니다. 본인의 거취 문제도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한중 외대 교수, 직무대행, 위원장 직무대행인 정한중 교수도 지금 계속 언론 인터뷰에서 딴소리를 합니다. 내가 추미애 장관을 알지 못한다. 결정은 내가 한다. 시키는 대로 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물론 100% 믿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바로 징계위원장 직무대행 정한중 교수의 법적 하자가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자, 이 문제가 앞으로 어떻게 윤석열 총장에게 적용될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요즘 문재인 정권이 하는 짓을 보면 참으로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공수처법 하나도 제대로 개정안을 내지 못하고 엉성하게 법을 통과시키는 바람에 지금 공수처가 가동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야당이 인사위원회를 추천하지 않으면 검사를 임명하지 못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것처럼 구멍이 숭숭 뚫린 자기들 마음대로식 법안, 이번에도 검사징계법이 있는데도 추미애 장관과 그의 참모들은 그걸 제대로 숙지하지 못했는지 아니면 그냥 따라 뭉개고 우리 마음대로 하겠다, 니들이 한번 덤벼봐, 이렇게 오만방자한 태도인지는 모르지만 누가 봐도 이 문제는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설령 이 징계위원회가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해임이나 면직을 결정하더라도 윤석열 총장이 행정소송을 내면 이런 절차상 문제 때문에 이 징계위원회의 효력이 상실되고 윤석열 총장은 컴백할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지금 추미애 장관의 일처리 솜씨는 깔끔하지 못한 것을 넘어서서 무능하기까지 합니다. 무지하기까지 합니다. 자, 정한중 한국외대 로스쿨 교수를 징계위원회 직무대행으로 지명하는 과정에서 법적 하자가 있다는 지적이 지금 법조계에서 나오고 있다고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추미애 장관은 기존 징계위원 중 한 명, A 교수입니다. 역사학과. 부담스럽다며 징계위 회의에 불참을 통보하며 사퇴를 결정하자 그 자리에 이 정한중 교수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징계위원장으로 지명했습니다. 자, 이 정한중 교수를 징계위원장으로 지명한 것은 바로 징계위원회 열리기 직전에 결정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현행 검사 징계법에 따르면 사퇴한 징계위원회의 빈자리는 미리 지명해둔 예비위원 중 한